두식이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린이도 하루 10분 어떤 경제 뉴스들이 있었는지 또 어떤 이슈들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아서 상승을 했는지를 살펴보는 하루 10분 주린이 공부방 투자의 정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난리가 났죠. 바로 뉴욕 증시 엔비디아가 16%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전 세계가 놀랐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놀랐죠? 두식이 말대로 되는 거. 자, 그리고 thank you 엔비디아 효과로 인해서 우리나라 하이닉스, SK하이닉스, 바로 닉스 오빠가 말했던 이 SK하이닉스가 오늘 신고가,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자, 앞으로 더 갈 겁니다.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로 가는 핵심 부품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자, 절대적인 독점 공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을 SK하이닉스가 이끌고 갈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아침에 여러분들 보셨죠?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25% 급등했어요. 자, 머크라는 면역항암제 전세계 1위 기업이 바로 독점 계약을 알테오젠과 했다는 소식에 알테오젠이 상한가에 근접하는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결국 정부가 비대면 진료를 전면적으로 허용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격 진료 관련주들, 뭐 라이프 시멘틱스, 인성정보, 유비케어 이런 종목들 상승들이 나왔죠. 자, 그리고 LG엔솔이 드디어 LFP 양극재를 계약했다는 소식에 보급형 배터리, LFP 배터리가 앞으로 우리 시장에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바이오 종목을 보시면 알테오젠이 25% 급등을 해주었고요. 자, 셀트리온이라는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자, 셀트리온 1.98% 상승을 했고요. 자, 유한양행은 4.2%, 오스코텍은 또 6.2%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각자 이슈가 다르지만 바이오 훈풍은 지속된 하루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바로 MSD 머크사가 바로 알테오젠의 기술력을 가지고 갔습니다. 10년 넘게 이 면역 항암제에서 세계 1위를 기록하던 이 MSD 머크사가 알테오젠의 주사 제형 기술을 탑재했다는 소식이죠. 자, 계약금만 따져도 266억, 판매 관련된 조건이 성취된다면 최대 5,750억 원의 추가 milestone과 로열티를 받는다는 소식에 오늘 정말 시가총액이 얼마나 됐든 상관없습니다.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또한 존슨앤존슨이죠. 바로 폐암 1차 치료제 임상에서 FDA 우선 심사를 승인받았다고 합니다. 우선 심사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HLB도 요 우선 심사를 받은 적이 있었죠. 자, 이 존슨앤존슨이라는 회사의 기술 수출을 하는 얀센을 통했죠, 과거에는. 자, 그런 회사가 바로 유한양행이 있고 오스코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레이저티닙을 만들었던 회사죠. 과거에는 얀센에 수출을 했지만 이번에는 이 레이저티닙과 리브리반트라는 물질이 병용요법으로 심사가 들어가서 즉 그 모회사인 존슨앤존슨으로 들어가는 구조예요. 그래서 국내 증시에는 유한양행과 오스코텍이 있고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셀트리온의 짐펜트라, 램시마 SC죠. 자, 램시마 SC 제형 치료제인데 이것이 미국 시장으로 들어갑니다. 자, 2040년까지 특허 독점 지위를 기대할 수 있고요. 2030년 3조 원 이상의 매출이 전망되는 요 신제품이 나오는 재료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가격이 지금 상당히 좋은 구간에 있어서 분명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소식으로는 엔비디아의 폭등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앞으로 3개월은 엔비디아가 이 시장 끌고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서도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엔비디아로 HBM 메모리 반도체를 독점 공급하는 SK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갔고요. 자, 거기에 관련돼서 오늘 이런 소식도 있었죠. 바로 YC캠입니다. HBM3E, 3E가 코팅 소재가 지금 양산 평가 중이라고 한다라는 사실은요. 자, 이 HBM3E 아직 나왔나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자, 왜? SK하이닉스 양산은 3월인데, 자, 결국 이거 어디 들어가요? SK하이닉스로 들어가는 YC캠의 코팅 소재입니다. 자, 얼만큼 재료가 큰지 여러분들 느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YC캠이라는 종목이 17.7% 급등이 나옵니다. 두식의 가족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이 종목으로 다들 수익 냈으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LG엔솔의 LFP 양극재를 전기차 100만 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면서 또 LFP 배터리구나 라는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으셨을 겁니다. 자, 결국은 대세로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동안 LFP 배터리에 전해액을 납품하는 이 엔켐이 10배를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그런데 오늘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하락에 매물이 좀 출하가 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과연 이 엔켐 제2의 에코프로라면 10배로 될까요? 그것은 미지수죠. 하지만 엔켐 이대로 쉽게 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기사였던 거죠. 자, 그리고 LFP 배터리 관련된 양극재를 국내 최초로 개발한 탑 머티리얼이 장중에 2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장 막판 7.9%로 마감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과연 LFP 배터리가 국내에서 어떤 기업들이 하면서 폭등을 또 나타낼 수 있는지 귀추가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뭐 안타까운 소식이라고 해야 할까요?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부의 비대면 진료 전면적인 허용 소식이 나왔습니다. 의사들이 집단 행동을 너무 하니까 바로 종료되는 시점까지 비대면 진료를 전면 허용한다는 정부의 발표가 나옴으로써 원격 진료 관련된 종목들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오늘 많이 보여주었어요. 자, 유비케어라는 종목이 있었고요. 인성정보라는 종목이 있었고요. 자, 여러분들 비트컴퓨터, 그리고 라이프 시멘틱스, 나노엔텍, 뭐 케어랩스 이런 기업들이 오늘 장중에 큰 상승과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이미 나왔는데 오늘 상한가 못 닫았다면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결과 나왔으니까 이제 나올 거는 의사들의 집단 행동이 언제 끝나느냐, 그럼 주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 하실 때 정말 주의하시고 절대로 이런 테마주라고 해서 큰 돈을 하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투자와 투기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절대로 투자와 투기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전날 뭐가 있었습니까? 아센디오라는 기업, 최수종이 고려 거란 전쟁을 찍는 아센디오라는 기업도 초전도체 사업한다 상한가를 갖고요. 자, 오늘은 다보링크, 이 회사도 갑자기 신사업인 초전도체를 추진한다는 이 소식에 상한가를 갖고, 이 지분을 갖고 있는 테라사이언스 역시도 24% 올랐습니다. 자, 주의, 주의, 주의해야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투자와 투기를 혼동하지 말자. 이 기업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지 잘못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급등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좋은 가격에서 마무리를 해주었던 현대차가 있어요. 자, 이 현대차에서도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최근에 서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인도, 거기에 더해서 남미까지도 1.5조를 투자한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이 정의선의 행보가 전 세계를 지금 처음에는 미국, 유럽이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를 향해서 자동차를 팔겠다는 이 의지가 강하게 보이는 대목인데요.
현대차의 이런 사업 호조와 더불어 저PBR 관련된 대장주로서 이 현대차가 앞으로 어떤 상승을 보여줄지 저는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주에 밸류업 프로그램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밸류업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도 제가 자세하게 주말에 영상을 찍어서 남겨드릴 겁니다. 현대차 배당 관련해서도 제가 영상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또 최근 계속해서 인도 증시에 대한 장밋빛 전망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인도 증시가 앞으로 5년 내에 2배 이상 시가총액이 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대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할 게 있어요. 자, 과거에 베트남 증시에 대한 상승으로 차이나, 베트남 이런 펀드들이 굉장히 많이 성행을 했었죠. 앞으로는 이 인도에 대한 ETF 펀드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인도 관련된 펀드나 ETF 같은 것들 정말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한 3년이면 한 2배에서 3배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차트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인도 관련된 투자를 직접 하시긴 힘들겠지만 그렇게 ETF 같은 것을 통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밸류업 발표가 있어요. 저PBR 관련해서 은행주나 금융주, 그리고 이제 지주사들이 강세를 요즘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밸류업 프로그램의 내용이 저도 사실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것을 영상으로 따로 하나 제작을 할 거예요. 주말 동안. 그래서 요거 관련해 갖고 어떻게 투자를 할지는 주말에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보시면 좋겠고, 자, 이게 발표되면서 지금 지주사라든가 지금 저PBR 관련된 종목들이 우후죽순 또 오를 수 있는 상황이 또 눈앞에 있기 때문에 어떤 투자 인사이트가 있는지 한번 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이런 소식도 있네요. 세계에서 양육비가 가장 많이 드는 나라가 바로 압도적 1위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양육비 정말 많이 드는데 아이들은 정말 뭐 잘 크나 모르겠어요. 자, 힘들수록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돈 바른다고 뭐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는 맞으면서 <laughs> 이렇게 자랐는데 너무 좀 좋은 환경에서 사실은 자라고 있죠. 그런 만큼 돈도 많이 들고 아니면 정말 물가 때문인지 살인적 물가라고 합니다. 정말 서울 물가가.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감하고 있는 경기가 정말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요. 정말 그래요. 정말 저도 과거에 월급 받고 이렇게 살 때는 정말 힘이 많이 들더라고요. 자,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대부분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뭐 물론 돈이 많다고 해서 너는 편하겠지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누구나 힘듭니다. 원래 세상은 힘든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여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실적 발표 나왔습니다. 자, 영업이익이 지난해 비해서 76% 증가했어요. 자, 정말 좋은 서프라이즈 기록했는데, 자, 저는 방산 관련된 종목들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정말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뭐 주가가 낮아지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측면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 좋은 기업이 주가가 어떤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서 흔들린다면 나한테는 기회가 될 것이에요. 자, 그런데 단기적인 이슈가 너무 나한테는 불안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못하고 있는 거겠죠. 자, 투자를 하셔야지 투기로 계속 흘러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지 않는 결과를 늘 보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투자를 하실 때는 제대로 기업을 분석하고, 그 다음은 뭡니까? 엉덩이 무겁게. 요 단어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엉덩이가 무거운 투자자가 항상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두식이 주식이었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